안녕하세요, 맥친놈입니다. 오늘 리뷰할 거 국내 브루어리의 <laughs> 오늘 리뷰할 브루어리는 Craftbros, 바로 슈퍼 IPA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두 개 다 일단 저는 맛을 본 상태인데 정말 국내 브루어리에서 일을 냈다고 생각할 정도로 가격적인 측면에서 정말 만족스럽고요. 맛도 물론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퀄리티면 데일리용으로 굉장히 무난하겠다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정말 마음에 드는 점 중에 하나가 500ml예요. 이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고 이걸 향을 맡았을 때 진짜 만족스러웠거든요. 바로 한번 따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따라 봤는데요. 색깔을 보시다시피 몽키씨, 트리하우스, 트릴리움과 비교해도 손색 없을 정도로 그 오렌지 주스와 비슷한 그런 색깔을 띠고 있고요. 그리고 도수는 이거는 6.4도고 가격이 이게 아마 5,500원 아니면 5,300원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단 이건 캔이빌이 미쳤어요. 이거는 국내 브루어리의 가장 큰 메리트는 이거거든요. 캔입 3월 9일입니다. 오늘 지금 날짜가 3월 15일인데 일주일도 안 지났어요.
죄송합니다. 애플워치에서는.
이거는 약간 실망스러운 게 이상한 야채 주스 같은 맛이 느껴져가지고 조금 이질감이 느껴지더라고요. 하지만 종류도 뉴잉글랜드 IPA이고 이 가격을 생각했을 때 평점은 이 가격대에서 먹기는 되게 힘들다 보니까 3.7? 맛은 원더 페일 에일이 좀 더 맛있었어요. 하지만 굳이 이걸 리뷰한 이유는 이번에 들어온 킹수랑 비교했을 때도 이게 손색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를 리뷰를 하는 거고요. 이 맥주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<laughs> 그럼 오늘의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. 맛있네요. 크래프트 브로스.